안녕하세요. 오늘 어, 설 명절을 이제 시간도 좀 있고 이래서 또 산에 왔습니다. 자랑입니다. 오늘 날씨가 화창하고 아주 좋습니다. 아, 오전에 세 군데 이렇게 다니고 이제 네 번째, 지금 이제 한 시 한 십 분 정도 됐겠네요. 가시밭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가시밭 속인데 바로 밑에서 쓸만한 개체를 또 입변을 또 만났네요. 아주 좋네요. 지금 이제 두 개가 있는데 아주 좋아요. 어, 요 잎을 보니까 이 잎이 아주 먹창이거든요. 입변 개체. 근데 이제 이것을 저쪽 입구에서 이런 입변 하나를 만났어요. 이런 입변 하나 만나가지고, 아, 이게 제 구촉에서는 좀 가는데 두 번째 쪽에서는 아주 굵게 나왔어요. 아, 그래서 여기에 변이가 잘 일어나는 장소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아주 세세하게 보는 중에 진짜 멋진 게 또 나와요. 이렇게 보시죠? 입변 개체들 아주 좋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런 맛에 산에를 계속 오거든요. 지금 아주 멋집니다. 요거 요거 나란히 형제 형제 형제간에 이렇게 있어요. 이게 사람이 어쩐지 이상하게 한번 이런 난을 만나게 되면은 지속적으로 만나네요. 아주 기분 좋습니다. 입변 개체들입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훌륭해. 이렇게 한번 조용히 제껴보면은 아, 생강근입니다. 그 생강근에 생강근에서 이렇게 어이구 어마어마한 후유, 후유게 그 옆에도 조그맣게 하나 또 나오네요.
이게 참, 이게 하나가 더 조그만 게 좋죠. 잎 잘생겼죠? 아주 작은 게 이렇게 나왔고, 이건 굵은 것인데 아주 떡잎도 아주 좋습니다. 떡잎 한번 보실까요? 떡잎도 덩실하죠? 예. 이렇게 변이종이 이렇게 나옵니다. 요즘 팬데믹으로 해가지고 제가 어머님이 좀 조금 불편한데 병원에도 지금 못 가요. 요즘 병원에서 워낙 많이 환자가 발생하고 그래서. 그나저나 오늘 또 어머님 댁에 이것도 만나는 것 같네요. 한번 보시죠. 좋죠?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잎이요. 이건 속장이 천엽, 이게 천엽이고요. 천엽도 아주 잘 생겼어요. 그 다음에 삼엽, 삼엽이 이렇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그렇죠? 아, 이게 지금 제가 무늬만 들기만 바라고 있는데 무늬는 지금 안 나오네요. 좀 아쉽지만은 그래도 무늬가 기원치 어, 어떤 일이 있어도 무늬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어요. 제가 이러한 속도로 난을 찾는다면은 뭐가 나오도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 편인데 나란히 삼형제가 있네요. 나란히 삼형제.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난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